예, 안녕하세요. 오제이튜브의 오지환입니다. 이월 달에 직장을 그만두고 지금은 제가 하고 싶은 사업도 하지만 어쨌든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외주를 좀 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인 고추 건조기 컨트롤 보드입니다. 예, 이 이름은 제가 마음대로 지은 건데 하여튼 용도가 고추를 건조할 때 쓰는 건조기를 컨트롤하기 위한 보드예요. 한 달 반 정도 작업을 했고요. 오늘은 이게 무엇인지, 어떻게 좀 구현이 됐는지, 어떻게 동작하는지 좀 시연도 보여주면서 기술적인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열심히 개발했던 요것이 이제 컨트롤 보드고요. 옆에 있는 요런 장치들은 원래 여기 히터가 있어야 되고 팬이 있어야 되고 유브이 램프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실제 기기가 없다 보니까 어, 대체품들로 전등을 하나씩 연결을 해놨습니다. 예. 다음에 요거는 댐퍼라고 해서 환기하는 공기가 이제 나가는 곳인데 스텝 모터를 통해서 동작하도록 꾸며놨어요. 이렇게 세트를. 그냥 대략 동작하는 걸 보면 이제 온을 딱 키면 어, 동작을 어떤 식으로 하냐, 이제 버전이 몇인지 이 점 영이에요. 나름대로 지금 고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현재 온도가 여기 보면 이제 이십사 도, 그리고 이거는 설정 온도, 그러니까 사십오 도가 될 때까지 가열을 해라, 뭐 이런 의미고요. 여기 부분이 이제 얼마나 몇 시간 동안 동작할 건가, 예, 그 부분을 나타내는 부분인데 이제 삼십 시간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딥 스위치를 통해서 테스트 모드랑 진짜 리얼 모드랑 두 개의 방식으로 동작하게 해놨거든요. 일단 그거를 테스트 모드로 해놨기 때문에 이게 삼십이, 이게 삼십 시간이 아니고 삼십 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십사는 플래시 메모리에 여태까지 동작했던 시간을 기록해 놓도록 해놨어요. 이게 남은 시간입니다. 남은 시간. 그래서, 어, 삼십 분을 설정했는데 십육 분 동안 이제 동작을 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십사 분이 남은 거고, 어, 우선은 초기 설정을 해볼게요. 어, 여기는 로터리 스위치가 있는데 이 로터리 스위치를 돌려가지고 난 한 이십 분만 이제 테스트를 하겠다. 이십, 어, 이십에 맞추고 이걸 꾹 이제 꾹 누릅니다. 누르면 이제 꿈뻑 꿈뻑 하면서 옆에 이제 이십 시간으로 세팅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스타트 버튼을 딱 누르면 전체적인 시스템이 동작을 해요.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은 이제 엘이디 램프가 우선 켜져요. 이거는 한 시간 동안 켜지는데 지금은 테스트여서 이제 일 분 동안 켜지고 꺼져요. 그리고 마지막에 남은 일 분 동안 다시 켜지는, 어, 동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뭐 엄청 밝죠? 요게 이제 히터 부분이에요. 이 히터가 왜 동작을 하냐? 지금, 어, 현재 온도가 이십육 도이기 때문에 이제 히터를, 어, 가열시키기 위해서 여기 보면 에이씨 전류가 이제 흘러요. 그래서 지금 불이 켜져 있는 상태고요. 팬은 어, 항상 동작을 해요. 스타트 버튼 누르면. 그리고 유브이 램프도 항상 동작을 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일 분이 흘렀죠. 예, 그래서 엘이디 램프가 지금 꺼진 상황이에요. 여기 보면 댐퍼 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스텝 모터를 통해서 여기 닫히면 이제 환기가 안 되는 거고, 열면은 환기가 되면서 좀 온도가 내려가는, 아, 예, 그런 효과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게 이십오 분은 닫혀 있고 오 분은 열려 있고 이런 형태로 동작을 해야 되는 건데, 지금 테스트 모드라서 십 초 동안은 닫혀 있고 십 초 동안은 열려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동작을 하게끔 제가 해놨습니다. 요거는 온도 센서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 여기 뭐 이십육 도잖아요. 제가 이거를 이제 꽉 잡으면은 어, 이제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예, 그리고 이 온도 센서는 열이 올라갈수록 저항값이 이제 작아져요. 그래서 작아진 저항값을 계산해 가지고 어, 여기 보시는 이쪽 부분을 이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좀 정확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제가 주방용 물온도 측정계를 샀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키면은 어, 얘 온도랑 대략적으로 맞추도록 했는데, 아까 이제 이십사 도였잖아요. 그래서 얘도 이십사 점 육 도, 요거를 이제 통해서 온도 calibration을 했어요. 그러니까 영 점을 맞췄다, 뭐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시스템에 뭐 여러 가지 주요 요소가 있는데, 그 중에 뭐 핵심 기능이 사실 온도 측정이에요. 설정 온도에 따라서 여기 히터 쪽에 이제 에이씨 전류를 흐르냐 마느냐, 보일러의 원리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보일러도 이십칠 도로 설정을 하면은 그 이십칠 도만큼 보일러가 계속 돌다가 이십칠 도가 되면 그냥 보일러가 멈추는 거거든요. 그냥 그 원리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 어떻게 테스트를 했냐, 여기 보면 이제 물에다 이걸 뿅 넣어요. 예, 뿅 넣고 얘도 이렇게 맞춰봐요. 이렇게 어, 얘를 보면은 얘가 한 칠십칠 도로 정도로 나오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어, 계속 이제 온도가 올라가요. 지금 이제 칠십육 도까지 이제 올라갔는데, 옆에 여기를 보면 칠십육 점 삼 도예요. 예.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맞다, 뭐 그 정도만 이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쪽으로 이제 옮기면 여기는 물 온도가 뭐 이 정도 되고요. 얘도 이제 한번 낮춰 보겠습니다. 예. 점점점 어, 내려가요, 온도가. 뭐 팔 도까지 기다려, 아, 예, 기다렸더니 내려가네요. 아, 요 정도 됩니다. 어, 뭐 구 도에다 팔 도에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약간 오차가 있긴 한데, 뭐 하여튼 뭐 요 정도면은 고객의 요구는 이제 확실히 맞춘 것 같고요. 이제부터 할 실험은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예, 히터를 동작시키나 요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히터 부분이잖아요. 콘센트를 제가 일부러 두 개를 꼽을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 하나는 전등을 여기에 켜는 거고, 이건 제가 보기 위한 거고, 요 하나는 뭐냐면 쭉 따라와 보면 뭐냐? 바로 드라이기입니다. 예, 드라이기. 이 드라이기는 뭐냐면 <laughs> 건조기에 보면은 열을 발생하는 히터 있잖아요. 그 히터의 역할을 대신하는 거예요. 얘가 앞에 부분을 이제 이렇게 떼어가지고 이렇게 분리를 해서 얘를 어떻게 되냐? 요, 여기다 이제 꼽아 넣습니다. 이제 온도계를 여기다가 이제 꼽고 여기다 이제 어, 넣었어요, 온도계를. 그리고 얘가 뭐냐면 건조실이라고 보면 돼요. 예, 건조실이라고 보면 되고, 얼마나 오차가 있느냐를 보기 위해서 여기 온도계를 하나 꼽아 놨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오차가 어, 둘이 이제는 굉장히 심해요. 왜냐면 아까는 물에 서로 담궜기 때문에 딱 둘 다 이제 동일하게 딱 맞을 수가 있는데, 이제는 공기를 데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기를 데워, 데워서 얘를 달구는 거랑 물로 완전 직접적으로 닿아서 달구는 거랑 속도 차이가, 올라가는 속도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얘는 진짜 빠르게 올라가는데 얘는 좀 늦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걸로 인한 오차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신 고객분한테 어, 괜찮냐 그러니까 괜찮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했어요. 어떤 식으로 동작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라이기가 이제 동작을 하면서 온도가 올라가요. 이렇게 점점 올라가죠. 예. 자, 이러면 한 오 도 전에 꺼요. 예. 잔열로 온도가 딱 올라가요. 예. 한 오 도나 한 칠 도 전에 끄면은 한 오십 도 정도에서 보통 멈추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요거는 뭐 모형으로 흉내낸 거다 보니까 조금 오차가 있는데, 그래서 요거는 좀 제가 실질적인 값을 테스트하면서 이제 맞출 생각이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사십 도가 넘어가는 순간 이제 드라이기가 자동으로 꺼져요. 이거는 실제에서는 이제 히터기가 되겠죠. 그러면서 꺼졌으니까 어떻게 돼요? 예. 점점점 온도가 내려가겠죠. 내려가면서 이게 언제 다시 켜지냐? 사십삼 도쯤 되면은 다시 켜져요. 그러면서 얘가 온도를 계속 맞추기 위해서 히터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거를 이제 자동으로 하게 되는 거죠. 언제 동안? 이십이라고 돼 있으니까 스무 시간 동안. 예. 예, 어, 대략 한 사십이 도 뭐 그쯤이 되면은 다시 이제 켜졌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꺼서 온도를 또 맞추기 위해서 얘가 이제 노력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영 분으로 되면은 모든 시스템은 이제 종료가 되고, 여기, 어, 엘이디가 이제 깜빡깜빡, 어, 하게 돼요. 예. 영 분이 되면서 그다음에 여기는 깜빡깜빡 하고요. 그 다음에 모든 장치는, 어, 이제 꺼지게 됩니다. 근데 왜 여기 보면은 유브이 램프랑 팬은, 어, 이제 불이 들어오냐? 좀 잔류가 흘러서 그래요. 예. 릴레이로 이제 제어를 하면서 완벽하게 전류를 차단하지는 못하더라고요, 얘가. 근데 아무튼 이 전류로는 팬이랑 유브이 램프가 안 켜져요. 예. 옆에 보면 이제 히터는 또 불이 안 켜졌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드라이기가 어느 정도의 전류를 지금 땡겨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드라이기를 킬 만큼 전류가 흐르지 않다 보니까 드라이기가 전류를 좀 땡겨 가고 얘를 킬 이제 힘이 없으니까 잔류로는, 예, 그래서 아예 안 켜지는 거고요. 나머지는 잔류로도 이제 켜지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되고, 만약에 내가, 어, 또 다시 시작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 스타트 버튼을 빼고 그냥 바로 누르면, 예, 이십 시간으로 아까 세팅했던 값으로 다시 이제 동작을 하게끔, 예, 됩니다. 예. 자, 구현 기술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칩은 에스티엠 삼십이 에프 일공삼, 예, 이렇게, 어, 됩니다. 이게 메인 칩으로 요, 요런 식으로 있고요. 이제 뭐 다리가 이렇게 있겠죠. 핀 다리가 이렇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어, 구성물들이 이제 히터, 요거는 이제 뭐 릴레이를 통해서 여기 지피아이오 하나 물리고, 그 다음에, 어, 에스에스알 에스에스알이 뭐냐면 이제 디씨로 이제 에이씨를 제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디씨에 어, 전압이 들어오면 에이씨의 전류가 이제 흐르게끔 어, 만들어진 장치, 예, 이제 릴레이 종류 중에 하나인데, 아무튼 에스에스알이 요, 요거입니다. 예, 여기에 어, 이렇게 히터가 연결이 돼요. 이런 식으로 예, 안에 보드에 내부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메인 칩을 통해서 지피아이오를 제어하면은 이 에스에스알이 동작을 하면서 히터에 전류가 흐르면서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드라이기에 어, 이제 전류가 흐르면서 이제 열을 가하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그다음에 팬도 이제 비슷해요. 예, 팬도 안에 내부적으로 릴레이가 있어서 지피아이오를 통해서 내부 릴레이를 통해서 팬을 제어하고요. 유브이 램프도 똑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어, 각각 지피아이오 하나씩 이제 할당되어 있습니다. 예, 어, 이쪽 어, 엘이디 램프도 어, 이제 비슷해요. 얘는 에이씨가 아니어서 어, 릴레이는 아니고요. 전압을 변환을 해요. 왜냐하면 여기서 나오는 칩에서 나오는 전압이 이제 삼 볼트인데 이 삼 볼트를 이제 이십사 볼트로 변환을 해가지고 이십사 볼트 이제 디씨를 흘려보내서 엘이디 램프를 켭니다. 얘네들은 에이씨고요. 얘네들은 에이씨고 얘는 이제 디씨, 어, 제어가 되는 거죠. 이거를 이제 에프엔디라고 해요. 예. 근데 뭐 다른 이름으로는 칠 세그먼트라고 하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 보면 엘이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이게 일곱 개다 해가지고 칠 세그먼트라고 불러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근데 엄밀히 따지면은, 어, 여기 점도 있어가지고 뭐 팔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여기도 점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점, 점 해서 그럼 어떻게 보면 팔 세그먼트인데 이거 하나하나가 이제 엘이디예요. 이거 하나하나가. 그래서 여기에 전류를 흘러 보낼 때 여기 하나 켜주고 하나 켜주고 하나 켜주고 이런 식이에요. 예, 이렇게. 근데 그 그래서 얘를 완전히 제어하려면 지피아이오가 몇 개가 필요하냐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십사, 십오, 십육, 열여섯 개가 필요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여기 다리가 열여섯 개가 다 여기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엘이디 드라이버를 하나 사용했습니다. 별도의 칩인데 이렇게 다리가 여기 보면 열여섯 개가 연결돼 있고요. 이게 이제 각각 여기 하나씩 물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물려 있고, 여기는 뭐냐면 예, 에스피아이 통신을 해요. 에스피아이 통신을 통해서 어떤 데이터를 보내주면 그 데이터를 이 칩이 해석을 해서 아, 어디를 키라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해서 각각의 어, 불을 켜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피아이는 결국에 이 암코어 칩에서 에스피아이 기능을 지원을 하거든요. 그래서 에스피아이 칩에 여기 뭐 clock 이런 거 다 이쪽에 이렇게 물려 있어요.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려 있고, 이 드라이버가 총 몇 개냐면은 어, 에프엔디 숫자대로 총 곱하기 사. 예.
네 개를, 어, 엘이디 드라이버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메인 칩에서는 에스피아이 핀에 다 물려 있고요. 근데 에스피아이를 그렇다고 해서 네 개를 사용한 게 아니고 이제 씨에스만 네 개를 사용해 가지고 내가 어느 칩을 이제 select 할 건가, 예, 그거를 어, 이제 지피아이오에 네 개 물려 있어요. 그래서 사실 가장 오래 걸렸던 게 이거예요. 예, 요거, 요거를 제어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로터리 스위치 요, 요건데, 어, 지피아이오 세 개를 사용합니다. 세 개를 사용하는데 이게 다 이제 핀 어디엔가 물려 있어요. 근데 얘는 어떤 식으로 이제 동작을 하냐? 예. 스위치를 요쪽으로 돌릴 때랑 요쪽으로 돌릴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A, 예, B, 그 다음에 스텝이라는 게 있어요. 스텝 핀에 여기에 연결해 가지고 어, 지금까지 제가 요즘에 한 달 반 동안 작업한 거에 대해서, 예, 설명을 드렸어요. 혹시나 임베디드, 어, 프로그래머가 꿈이신 분들은 뭐 이런 일을 하는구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제가 다음 작업한 게 있으면 또 이런 식으로 또 포트폴리오 찍어가지고 고객이 비밀로 해달라는 뭐 특별한 말이 없으면 네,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는 걸로, 어, 약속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제이튜브의 오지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